이주영이라고 하고요. 현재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화가입니다. 지금은 그 행궁동 근처에서 작업실을 좀 가지고 있고요. 현재는 수원 민미협 회원이기도 하고 회장도 역임했고 수원민예총 지부장도 역임했고, 네, 지금은 작업에만 좀 집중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네. 다들 알겠지만 굉장히 좀 어려웠던 시기죠. 아주 엄혹했던 시기죠. 자연스럽게 그 역사라든가 아니면은 그 지금 삶의 현장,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현실적 고민들이 좀 많았지요. 네, 그런 와중에 이제 대학 졸업 후에 이제 수원에 이제 다시 재정착하면서 가까운 그 친구인 그 최춘일, 지금은 이 세상에 없지만 그 최춘일 친구, 그다음에는 후배였던 뭐 이억배, 또 후배였던 김영기, 손문상 뭐 이런 친구들과 이제 교우하고 하면서 고민을 같이 나눴죠. 수문연이라는 단체가 만들어졌고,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는 이제 미술인이 가져야 될 뭐 여러 가지 지역에서의 어떤 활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실천 단위에서 이제 고민하게 됐고, 이게 미술 안에서 열림과 뭐 나눔 이렇게 나눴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눔 쪽에서 그 지역 내에 그 일반인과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어떤 그 판화교실 뭐 이런 것들을 또 운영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 일종의 <laughs> 대중학습화 교육이기도 했고, 그런 걸 통해서 좀 어떤 생각을 좀 이렇게 좀 대중 속에서 이렇게 확보해내려고 하는 어떤 그런 일이기도 했었죠. 그런 활동을 하면서 그 수문연이 여러 어떤 뭐 내부적인 발전의 고뇌를 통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해체되고 판화 모임 판을 하게 돼요. 근데 많이 알겠지만은 그때는 오윤 선생, 돌아가신 오윤 선생의 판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대학가라든가 그런 와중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춘일이라든가 억배 이런 친구들 후배들과 같이 뭐 본격적으로 판화에 대한 한번 공부를 해보자. 또 판화를 통해서 또 미술이 또 사회적으로 갖는 또 여러 그 기능이라든가 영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고민해보자. 나 같은 경우에도 이후에도 그 본격적으로 막 판화 전업 작가는 아니지만 꽤 오랫동안 그 판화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걸로 해서 발표 활동도 하고 그랬던 기억도 있고, 그리고 그 새벽 활동을 하면서는 이제 수문형을 해서 판화 모임 판으로 해서 좀 더 발전적인 어떤 그 미술인 그 전문 직능 조직을 만들자 했던 게 이제 새벽이었었고, 새벽 활동에 대한 기억은 참 많아요. 그리고 아주 치열했어요. 그때 회원들도 꽤 됐어요. 수원에서는 아마 기존의 그 미협이라고 하는 그 기존 그 미술 대중 조직보다도 그때는 이제 거의 뭐 관조직처럼 생각했었으니까 미협을, 그에 비해서도 아마 그 젊은 세대 미술인들이 가장 많이 참여했던 조직이에요. 미술동인 새벽. 그 이후로 이제 수원 미술인 협의회로 넘어가는 과정 중에 많은 후배들, 지역에서 또 뜻이 맞는 여러 작가들이 참여하게 됐는데, 그때 했던 활동들은 뭐 여러 전시회도 있었고, 특히 아주 예민했던 시절에 용감한 주제일 수도 있죠. 뭐 정치, 정치, 정치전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정치적 이슈라든가 이런 거 갖다가 본격적으로 지역 내 미술인 단체들이 드러냈던 어떤 그런 경험도 있고, 또 지역 내 여러 다른 그 직능 단체들하고 또 같이 협업을 했던 기억도 많고, 제일 많이 기억나는 게 그 박창수 열사 그 노제 준비를 할 때 그 성대에서 그 많은 그 지역, 그다음에 뭐 서울이라든가 기타 다른 미술운동 하는 여러 그 작가들이 모여서 노제 준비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게 가장 큰 기억이고, 또 그런 활동과 함께 또 작가로서의 자기 전망들을 막 고민하고 그랬던 시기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발전적으로 지역 내 이제 미술인 대중 조직으로 발전한 게 이제 수원 미술인 협의회가 됐던 거고, 아까 그 같이 논의했던 작가들하고 얘기했던 그 내용들처럼 환경미술전이라든가 아니면 그 시대적 고민들을 담아냈던 여러 그 기획전도 기억나고, 아마 지금까지 내가 해오는 작업의 방향이라든가 이런 거, 뭐 고민 이런 것들에 대한 방향은 아마 이때 다 이루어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88년 그 올림픽을 그때 당시 어떤 군부 정권이 정통성이라든가 어떤 그 대외적인 어떤 정권 차원의 그런 홍보, 기타 여러 가지 이렇게 결합된 그 형태로 나타낸 게 올림픽이었었고, 근데 올림픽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주 삶이 무너진 사람들이 많았어요. 철거와 재개발이 거의 군사작전 하듯이 이루어졌던 시기였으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또 내쫓기기도 하고 그 와중에 다치기도 하고 그런 게 아주 다반사 일어났던 시기이기도 했고요. 그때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되신 그 주영강 선배랑 같이 그 현장들을 같이 많이 다녔어요. 근데 그 선배는 비디오 카메라를 들고, 나는 이제 스케치북과 이런 것들을, 그때 사실 카메라는 돈이 없어서 <laughs> 못 들고 다녔고 늘 같이 현장을 다녔던 기억이 많이 나요. 근데 그때부터 어떤 그 도시화되고 그러면서 밀려나게 됐던 어떤 그런 계층 민중들이라고 할까요? 이런 삶들에 대해서 좀 목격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거의 운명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그런 상황들을. 그래서 이번에 내는 그 작품들도 그 당시 때 올림픽 전후죠. 88년도, 89년도 이때 작업들이 많은데 거의 현장에서 그 목격했던 상황들을 채증하고 또 그런 걸 또 기초로 해서 작업을 했죠. 여전히 지금까지도 그런 삶이 여전히 똑같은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정도의 차이는 있겠으나 늘 도시화되면서 생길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밀려남 그런 거에 대한 걸 많이 공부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그런 걸 중심으로 놓고 작업을 하게 되죠. 아마 인간 <laughs> 세상이 역사가 계속 지속되는 동안은 반복되지 않을까를 생각은 해요. 그런 밀려남, 그야말로 그런 삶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좀 기록하고 또 그런 것들을 작품을 통해서 사람들하고 환기하고 나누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걸 내 작품의 중심으로 놓고 있어요. 93년도에 수원을 뜨게 돼요. 사실은 80년대 후반부터 해서 90년대 초반까지의 이런 미술 활동하고 하면서 좀 개인적으로는 그 생활이 굉장히 좀 곤궁해졌어요. 그래서 <laughs> 그때 안성 쪽으로 이사를 가게 돼요. 안성 평택 이쪽으로. 방황했던 시간을 끝내고 돌아온 게 2002년도예요. 그래서 10년의 어떤 그 간극이 있어요. 빈 공간이 있어요. 물론 그 내려가 있으면서도 자그마한 스케치라든가 이런 거는 좀 하고 했었고, 그리고 가장 이제 내 인생에서 가장 큰, 가장 가슴 아픈 그런 시기이죠. 그 시간대에 거의 청년기 때에 만들어놨던 그 작업들이 거의 다 망실돼요. 그때 IMF를 전후로 해서 그 사업도 힘들었고, 2002년도에 이제 다시 와서 이제 끊임없이 그런 작업에 대한 어떤 그 안에서 욕구는 늘 있었으니까, 그래서 더 이상 늦기 전에 다시 작업을 좀 재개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다 정리하고 올라오지요, 수원으로. 그때부터 다시 작업을 하기 시작했고, 그 이후로도 내 삶이 내 작업의 주제와 좀 다르지 않아요. 나도 계속 그야말로 <laughs> 밀려나는 삶을 체험한 게 아니라 밀려나는 삶을 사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리는 그 모든 어떤 주제라든가 이런 거는 그러니까 내가 바라보는 피상의 세계가 아니고 그게 나의 세계이기도 해요, 사실은. 그래서 작가가 그 자기의 삶 속에서 현실을 보지 않으면 그게 무슨 호소력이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작업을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현실을 기록해내는 거, 이거는 이렇게 책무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미안해요. 내가 그린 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의 허락을 받고 그린 건 아니니까. 그러나 어떤 식으로든 그 몸짓이나 표정이나 그 표정 안에 있는 그분의 어떤 그 삶의 내용들을 이렇게 생각해내고, 이런 작업들을 안 하면은 이건 내가 책임 방기하는 거다, 그런 생각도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거의 매일 그렸던 것 같아요. 매일. 그래서 한 1년 열흘 종이하고 콘테랑 붙잡고 있었으니까. 근데 종이하고 콘테가 그냥 갑자기 그냥 확 왔어요. 그런 판단이 섰어요. 이런 상황들을, 이런 표정, 표정, 몸짓 이런 거를 담아내는 데는 채색이나 유화라든가 이런 다른 행위보다는 가장 많이 그리고 직접적으로 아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콘테다라는 판단을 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아마 지금까지 작품 활동을 하면서 가장 좀 매일매일 가슴 시리게 했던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반갑지요. 아까 여러 작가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도 나왔던 얘기지만은 그 시기에 어떤 그런 활동들이 없었다 그러면 지금의 내가 바라보는 어떤 그 작가의 입장이 아마 형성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건 너무 고마운 일이죠. 그 시기에. 근데 그런 시기에 있었던 그런 작업들을 다시 재조망하고 또 그런 것들이 갖는 그 지역에서의 어떤 그 미술사적 의미라든가 이런 부분들, 꼭 수원만이 아니더라도 그 시대에 있어서도 어떤 그런 그 작가의 기록물로서의 어떤 그 가치들을 이렇게 다시 재조망하고 또 전시를 통해서 또 일반 대중들하고도 또 그 시기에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이런 작가들이 어떤 고민을 했었는가를 나눈다는 건 아주 굉장히 소중한 일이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 내가 작가로서의 어떤 모습이 <laughs> 끊어지기 전까지는 아마 시대의 리얼리티 밀려나거나 혹은 위태위태한 경계에 있거나 하는 그런 사람들 보는 그 시선들이 변하지는 않을 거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의, 물론 방법적으로는 여러 고민들을 할 수 있겠지만은 주된 내 작업의 중심은, 내용은 계속 그렇게 갈 거다, 그런 생각을 해요.